오늘은 눈 뜨자마자 머릿속에서 어떤 단어가 계속 맴돌았다. 교육날. 이제 며칠 남지 않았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냥 캘린더 어딘가에 적힌 흔한 일정처럼 보였는데 요즘은 그 단어가 내 하루 속에 자꾸만 떠올랐다. 아마도 산책도 하고 버스 정류장에도 서보고 마트에도 갔다 오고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조금 넓혀놓은 탓일 것이다. 그런데 오늘은 그 교육날이라는 글자 아래 뭔가를 더 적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아주 작은 계획 같은 것. 이런 걸 적어본 게 도대체 얼마나 되었나 싶었다. 남편 살아있을 때는 장 보러 갈 날, 아이들 학교 행사, 병원 예약, 각종 기념일, 적을 게 너무 많아서 캘린더에 빈칸이 없었다. 하지만 남편이 떠나고 아이들도 집을 떠나고 이제는 적을 일이 없어서 빈칸만 남아 있었다. 빈칸이 많아지니 그 빈칸이 내 나이만큼 넓게 느껴졌다.
그래서 오늘 작게라도 채워보고 싶었다. 아침 식탁에 앉아 메모지를 꺼냈다. 그리고 교육날 전까지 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을 적었다. 글씨가 조금 떨렸다. 손이 떨린 게 아니라 그 문장이 나한테 조금 낯설어서였다. 첫 번째로 적은 건 이거였다. 영상통화 테스트 한 번 더 해보기. 며칠 전 딸과 했던 영상통화가 생각보다 잘 됐지만 그때의 나는 소파에 앉아서 아무 준비 없이 했던 터라 조금 어색했다. 이번엔 등 뒤 배경이나 화면 각도도 한번 보려고 한다. 영상통화라는 게 참 별거 아니면서도 막상 해보면 내 얼굴이 어색하게 화면에 떠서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는다. 그래도 딸이 좋아했으니까. 딸이 좋아하는 건 나도 괜히 좋아진다.
두 번째로 적은 건 교육날 입고 갈 옷 정하기. 며칠 전 새로 산 가디건을 떠올렸다. 그 옷은 색이 밝고 부드러워서 입으면 마음도 조금 밝아지는 느낌이었다. 교육받으러 가는 자리에 덜 나이 들어 보이는 옷을 입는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나? 입고 갈 옷을 골라야 한다는 사실이 괜히 목욕탕 갈 때 수건 챙기는 일처럼 사소하지만 설레는 준비 같았다.
세 번째로 적은 건 3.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리는 시간 측정. 그날은 정류장까지 그냥 걸어갔지만 교육 당일에는 버스를 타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걸리는 시간을 미리 알아두면 당일에 허둥대지 않을 것 같았다. 이 세 가지를 적어놓고 나니 메모지가 작게나마 가득 찬 느낌이었다. 아무것도 아닌 세 줄인데 그 세 줄이 내 하루 안에 확실히 자리를 잡는 느낌이었다. 메모지를 냉장고에 자석으로 붙여두고 나는 커피 대신 보리차를 한 잔 더 마셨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천천히 창밖을 바라봤다. 교육 날까지 아직 며칠 남았는데도 내 마음은 벌써 그날 쪽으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다. 정오가 조금 지난 시간, 작게 계획했던 것 중 하나만 먼저 해보기로 했다. 정류장까지 걸리는 시간. 장바구니도 없이 빈손으로 가볍게 외투 하나 걸치고 나섰다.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길은 며칠 전과 똑같았지만 오늘은 내가 계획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생각 때문에 걸음이 조금 가벼웠다. 정류장에 도착하자 핸드폰으로 시간을 확인했다. 생각보다 짧게 걸렸다. 이 정도면 교육날은 충분히 여유 있게 도착할 수 있겠다. 정류장에서 잠깐 서 있는데 버스 한 대가 멀리서 다가왔다. 그 소리가 어제보다 또 조금 친숙하게 들렸다. 버스를 탈 생각은 없었는데 문이 열릴 때 잠깐 나도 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불쑥 들어왔다. 버스는 내 앞을 지나가 다음 정류장 쪽으로 향했다. 그 소리가 어쩐지 나한테 이젠 괜찮다 하고 슬쩍 말했다가 지나가는 것 같았다. 집으로 돌아와 냉장고에 붙인 메모지를 보며 나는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그렸다. 정류장 시간 확인. 완료 표시였다. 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교육 준비 조금 했다.
딸은 마치 내가 엄청난 일을 한 사람처럼 기뻐했다. 엄마 최고. 준비하면 더 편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 문장을 읽는데 내 마음도 작게 윗 방향으로 움직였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 있었던 문이 살짝 더 열린 것처럼. 오늘은 정말 아주 작은 계획 한 줄이 내 하루를 차분하게 채워준 날이었다. 오늘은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계획이라는 걸 다시 세워본 날이었다.